수연아, 우리 좆됐어.
야, 이거, 아이, 고라니 하지 말지? 레알.
예!
멈춰, 멈춰, 멈춰.
준현이 죽었어.
얘들아, 나 견착으로 존나 멀리서 다 맞았어.
견착 확실해? 야, 수연 바로 앞에.
차고. 예.
잡았어. 야, 저기 왼쪽 95.
도착객이야?
기절.
차 소리, 수연아. 뒤에 차 왔어, 자기장에서.
오케이.
나 소리 개 끊겨. 뭐야?
야, 앞에, 앞에, 앞에.
왔어?
어, 왔어.
잡았어.
나이스. 앞쪽 봐, 앞쪽.
와,
내가 그쪽으로 그냥 기어갈게.
나 저기 수류탄 까고 있어.
얘들아, 태연이가 2명 잡았는데 칭찬 좀 해줘.
나 4명 잡았는데?
나이스.
아, 3명 잡았나?
태훈 잘했어. 태연이 2명이야, 2명.
오케이.
나이스. 몇 명이냐, 쟤네.
모르겠어. 오케이.
뭐야?